해당 영상은 대충 만든 소리 영상이니 소리가 싫으신 분들은 뒤로 가기를 눌러주세요. 푸리나 출시까지 이제 3주도 안 남은 상태. 뭐 사실 아직 전반 픽업인지 후반 픽업인지 성능이고 뭐고 아무것도 공식으로 공개되진 않았지만
난 폰타인의 물의 신인 마신 포칼로스야.
암튼 대부분의 사람들은 푸리나 나오면 느비예트랑 같이 조합하시지 않을까 생각한다. 물론 나도 느비예트 파티에 푸리나를 넣으려고 생각했으나 픽돌어르신이 떠버려서 무리. 푸리나 성능이 아직 공개되지 않았지만 난 폰타인 나오기 이전부터 생각했던 게 나히다 닐루랑 같이 무리신 개화 파티 하려고 했었단 말이지. 아직 닐루가 이돌은 아닌데 무리신 뽑고 나중에 닐루 이돌하면 존나 세겠지? 하고 생각했었는데 근데 무리신 푸리나가 요런 이미지로 나왔잖아.
부탁이야. 날 죽이지 말아줘.
그래서 소리 결론은 뭐냐면 난 푸리나 호두랑 같이 파티 짜야겠다. 성능이고 뭐고 무조건 비뉴벅지 파티다. 비뉴벅지 듀오 최고. 푸리나 빨리 나와줘. 이거 다 니 거야.